아, 이게 정말 여기가 한국인지 뉴욕 센트럴파크인지 모르겠네요. 어, 제가 센트럴파크를 가봤어요. <laughs> 아, 오늘 진짜 노래할 맛 나네요, 그쵸?
아, 진짜 여러분들이 함성 소리랑 고성이 저희들의 성대를 치유하고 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네, 아 이렇게 <laughs> 좋다 좋다. 여러분도 좋아요? 팬텀싱어 페스티벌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까? 아주 그냥 오랫동안 하자고요! 아, 그리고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나는 오늘 여러분들이 좀 더울까 걱정했어요. 근데 세상에 이게 뭐야? 날씨가 너무 좋네. 아, 정말 여러분, 제 날씨도 우리를 도와줘. 네, 다 같이 기분 좋으니까 그냥 이유 없이 한번 박수 한번 쳐볼까요?
아, 저희가 이제 다음에 들려드릴 거군요. 어, 저랑 또 충주가 여기 있다 보니까 뮤지컬 곡을 한 곡 들려드릴까 합니다. 동현이랑 동현이랑
예, 좋아합니다.
충주랑 저 스스로 형균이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뮤지컬 노틀담 드 파리 벨 들려드리도록 하고요.
저는 잠시
땀을 닦고 오겠습니다.
네, 좀 쉬어줘야 돼요, 잠깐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